내면 세계에 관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내면 세계, 어, 뭐 마음, 정신, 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는데, 이런 것들을 조금 그 인문학적으로 또는 어, 내면 세계의 어떤 질서와 성숙에 관한 이야기로 이렇게 묶어서 이야기할 때, 그때 바로 이제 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내면을 가꿀 줄 아는 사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때 이제 마음 가꾸기와 내면 가꾸기는 조금 다릅니다. 마음 가꾸기는 그야말로 이제 마음이라는 한 영역이라면, 내면이라는 말은 이런 마음이나 정신을 사용하면서 일상생활에서 내가 어떻게 보여지고 또 어떻게 가다듬어지는가, 이제 이것이죠. 그래서 내가 뭐 응원하는 사람을 바라보며 기대할 때도 또 나 자신도 또한 아, 그렇게 함께 생각을 하면서 나의 내면 세계 또는 내가 바라보는 사람의 내면 세계가 아, 이때 아, 이렇게 잘 가다듬어지고 훈련되어지고 또 연단되어지면 좋겠다, 아, 이런 생각을 가져보는 건데요. 자, 그럴 때 잘 나가고 있을 때, 잘 될 때, 성공할 때, 이럴 때 내면 세계가 훈련되고 또 가다듬어지는 게 아니고요. 멈췄을 때, 잘 안 될 때, 또는 실패하고 실수하고 또는 마음이 고통스럽고, 바로 이럴 때 자신의 내면 세계가 형성되고 훈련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시 멈추고 또 일시적으로 정지해 있고, 또는 이제 객관적으로 어떤 상황이나 또는 형편이 안 좋을 때, 또 부정적으로 내가 아주 이제 이 포기하고 싶고 좌절하는 이런 마음이 생길 때, 바로 그때 나는 누구인가? 바로 그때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고 증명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멈추고 정지되고 좌절하고 또는 괴롭고 힘들고 그럴 때 내가 나를 통제할 수 있는 사람, 내가 나를 통제하면서 나의 여러 됨됨이가 더 나락으로 떨어지지 않고 더 좋아질 수 있게 만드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이 이제 이 멈추고 정지되었을 때 내가 결국은 성공을 위한 디딤돌을 잘 만드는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멈췄을 때 내가 누구인지 이제 보여주는 건데요. 자, 멈췄을 때는 이제 일이 아닌 안목, 성품 또는 인성 이런 것들을 훈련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사람은 이제 일이 전부가 아니죠. 일이 잠시 멈출 때도 있고, 일이 잠시 안 될 때도 있고, 일이 실패할 때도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럴 때 일이 멈췄을 그때에는 어떨까요? 내가 안목을 가다듬고 성품을 가다듬고 또 인성도 돌아보고 또는 어떤 뜻, 의지, 이런 것들이 전부 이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면 세계와 관련된 것들입니다. 안목, 성품, 의지, 인성 또는 뭐 양심 뭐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한 이런 것들인데요. 바로 이런 부분들을 훈련하는 겁니다. 마치 인생에 있어서 하루하루 지나갈 때 밤이 있고 낮이 있죠. 밤에 쉬고 잠자면서 힘을 비축하고 회복해서 낮에 일하죠. 또 밤에, 저녁과 아침에 밤에 또 가족들과 한, 한 공간에서 같이 보내면서 따뜻한 온기를 나누면서 낮에는 또 흩어져서 일하다가 다시 돌아오죠. 그래서 밤과 낮의 사이클로 밤낮, 밤낮, 밤낮으로 그렇게 우리가 이제 이 살아가죠. 마치 일을 배울 때는 일, 일을 배우고 일을 할 때는 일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일이 잠시 멈춰졌을 때는 그때 또 인성을 배우고 인성을 훈련하고 인성을 연마하는 겁니다. 그래서 홀로 있을 때, 일이 멈추고 안 됐을 그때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의 안목, 인성, 성품, 의지 이런 것들이 이제 다듬어지면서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이죠. 뭐 일을 할 때는 정신 없습니다. 일을 할 때는 오히려 어떨까요? 일 때문에 다투기도 하고, 일 때문에 어려워지기도 하고, 일 때문에 내가 속상하기도 하고 짜증나기도 하고 화나기도 하고 막 이렇죠. 또 좋을 때는 일 때문에 좋은데, 일 때문에 좋은 이런 것들은 성품적인 것이라기보다는 그냥 좋으니까 좋아서 자칫 그것 때문에 붕 뜰 수도 있고, 어, 그래서 어쨌든 일 때문에 내가 뭐 성품을, 인성을, 안목을 이렇게 훈련한 것은 아니죠. 그래서 내가 일이 멈췄을 그때, 아, 나는 나의 내면 세계를 다듬고 나의 내면 세계 거울을 깨끗하게 닦아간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일이 멈췄을 그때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일이 멈췄을 때 반대로 그냥 막 짜증내고 우울해하고 그러지 않고, 일이 멈췄을 때 다시 일이 시작할 때까지는 내가 아, 나를 돌아보면서 나의 내면 세계의 질서를 잡아가고 나의 내면 세계의 성숙을 추구해간다.
아, 이런 사람이 정말 특별한 사람이 되겠죠. 그래서 멈추고 정지했을 때 내면의 진보가 이루어지고 내면의 발전이 이루어지는 사람. 바로 이제 이것이 뭐냐면 나 자신도 또 우리가 응원하는 사람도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이런 기회가 바로 이렇게 정말 특별한 발전을 이뤄내는 대반전의 디딤돌이 되어지는 시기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이제 소망하면, 이것이 멈췄을 때 난 이런 사람이다. 멈췄을 때 당신은 이런 분이다. 멈췄을 때 내가 응원한 사람은 바로 이런 사람이 될 것이다. 이제 이렇게 우리가 아름다운 이야기로 결말을 지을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이야기 잘 기억하면서 내가 삶에 있어서 잠시 쉴 때, 또 힘들 때, 그때 나의 내면 세계를 좀 돌아보면서 정돈하는 시간 가져보시면 이것이 진정한 힐링이고 이것이 진정한 의미에서 내 인격을, 품성을 다듬어가는 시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서 이런 내면 세계의 질서와 성숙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드려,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